자, 삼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삼십삼 번에 보시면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According to many philosophers, 많은 철학자들에 따르면, 전치사 according to죠. 많은 철학자들에 따르면 there is 있습니다. There is there라는 뭐뭐가 있다란 뜻이고 뒤에 나오는 말이 주어입니다. A purely 순전히 logical reason, 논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어떤 이유요? 이 더, 이 reason을 뒤에서 관계부사 why가 꾸며주고 있죠. Why부터 그 다음 줄에 everything까지 가로로 묶이면서 그게 앞에 있는 reason을 받아주는 관계부사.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 관계부사가 나오면 뒤에 문장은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 그리고 관계부사 why는 뭘로 바꿔도 된다? For which로 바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시험에서 가끔 문법 문제로 낼 때는 for which냐 아니면 그냥 which냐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이런 거를 만약에 문법 문제로 내실 수도 있죠. 그리고 여기를 for which로 바꿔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for를 빼고 그냥 which만 박아놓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디를 확인해야 됩니까? 뒤에 문장이 완전한가 불완전한가를 확인하셔야죠. 자, 우리 확인해 봅시다. 자, 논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Why science 주어 나왔죠. 과학이 will never 결코 be able to, 원래 be able to는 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 never이 붙었으니까 결코 할 수 없을 것이다. 동사 나왔죠. Explain까지 설명할 수 없을 것이다. 뭘 설명할 수 없습니까? Everything 목적어 나왔죠. 모든 것을 과학이 다 설명할 수는 없을 것이다 라는 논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철학자들에 따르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와서 문장 완벽하죠. 그래서 관계부사 why 잘 들어갔습니다. 이 번 for 왜냐하면 in order to explain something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하여, 여기서 for는 왜냐하면으로 해석하실 거고요. Whatever it is, 자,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자, 여기서 whatever는요, 복합관계 대명사를 사용을 했고 복합관계 대명사는 두 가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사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부사의 역할도 하지만 명사의 역할을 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주어의 역할도 목적어의 역할도 보어의 역할도 아니죠. 그래서 빼도 상관이 없는 부사의 역할로 쓰인 거고 무엇이든지 간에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있는 부사로 쓰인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we need to invoke 우리는 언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Something else 다른 무언가를 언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선 반드시 다른 무언가를 언급해야 된다. 즉 A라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선 반드시 B라는 개념을 갖고 들어와야 된다. 삼 번 But 하지만 what explains the second thing? 근데 그 두 번째 거는 뭐가 설명할 거예요? 뭐라고 설명할 겁니까?
사 번 To illustrate, 예를 들어서 recall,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뭘 떠올립니까? recall이 동사. 근데 지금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걸 보아하니 얘는 명령문이다. 명령문은 항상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죠. 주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주어가 나오지 않는다는 건 주어가 없다는 게 아니라 앞에 원래 you가 있었던 거죠. 자, 떠올려 보세요. That 뉴턴이 explained, 설명했었다. 뭘 설명했어요? 뒤에 목적어 나오죠? 요만큼. A diverse range of phenomena. 다양한 범위의 현상을 설명했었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using 앞에서 끊기는데 여기서의 using은 분사 구문을 사용했죠. His law of gravity, 그의 중력의 법칙을 사용하여 다양한 현상의 범위, 다양한 범위, 다양한 현상의 범위를 그가 설명했었다라는 걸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오 번 but, 하지만 what explains the law of gravity itself, 중력의 법칙 그 자체는 무엇이 설명을 할 겁니까? 중력 법칙 자체는 무엇이 설명을 하겠습니까? 육 번 if, 만약에 someone, 누군가가 ask, 물어봐요. 뭘 물어봐요? Why all bodies exert a gravitational attraction on each other 까지가 앞에 있는 ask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의문사, 주어, 동사가 되겠죠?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을 사용을 했네요. 의문사, 주어, 동사. 이런 아이들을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요. 간접 의문문은 문장에서 누구 역할한다? 명사의 역할합니다. 명사의 역할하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겠네요. 자, 다시요. 누군가가 물어봐요. 왜 모든 물체는 어, exert, 행사합니까? A gravitational attraction on each other, 서로에 대해서 중력을 행사하는가? 라고 물어본다면 What should we tell them? 우리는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대- 말해야 합니까? 칠 번 뉴턴은 had no answer to this question. 이 질문에 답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Had no. 팔 번 In Newtonian science, 그 뉴턴 시대의 과학, 뉴턴의 과학에서 the law of gravity, 중력의 법칙은 was, 뭐뭐였습니다. A fundamental principle, 기본적인 원리였습니다. 땡땡, 즉 It explained, 그것이 설명했어요. Other things, 다른 것들을 설명했고요. But, 하지만 could not itself be explained, 그 자체가 could not be explained. explain 설명하다인데 수동이니까 설명되다. 앞에 could not이니까 설명될 수가 없었다. 즉 중력의 법칙이 다른 것들은 설명할 수 있었지만 그 자체를 설명할 수는 없었습니다.
구 번 The moral, 그 교훈은 generalizes, 일반화되어집니다. 십 번 However much the science of the future, 미래의 과학이 얼마나 아무리 많은 것을 can explain, 설명할 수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여기서 however는 복합관계 부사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하지만의 뜻이 아닙니다. 그 아무리 뭐뭐 하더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복합관계 부사 however는 no matter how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저기 그거 아니에요. 연결 아니에요. 어, 이거 복합관계 부사입니다. 그 미래의 과학이 얼마나 많은 것을 can explain, 설명할 수 있다 하더라도 the explanation it gives, 그 과학이 제공하는 설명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 생략이 됐고요. 목적어는 요 뒤에서 빠져 있습니다. 그 미래의 과학이 제공하는 그 설명은 will have to make use of, 이용해야만 할 것입니다. 뭘 이용해요? Certain fundamental laws and principle, 어떠한 기본적인 법칙과 principle, 원리를 이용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쵸? 우리가 곱셈이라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덧셈이라는 개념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십일 번 Since 뭐뭐 때문에 nothing can explain itself, 아무것도 없다. can explain itself, 그 자체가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it follows, 그것은 결과가 됩니다. 어떤 결과요? that that부터 그 다음 줄 맨 끝에 있는 unexplained까지 디귿자로 묶이면서 앞에 있는 follow의 목적어 that 주어 동사로 쓸게요. That at least, 적어도 some of these laws and principle, 이러한 법칙과 이러한 법칙과 원, 원리, 이러한 법칙과 원리의 얼마는 will themselves, 그 자체로 remain, 남아 있을 거예요. unexplained, 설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themselves의 재귀대명사를 썼는데 강조용법이죠. 재귀대명사는 재귀적 용법과 강조의 용법이 있죠. 재귀적 용법은 주어랑 목적어가 동일할 때 쓰는 거고요. 강조의 용법은 강조할 때 쓰는 건데 강조의 용법은 뭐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themselves도 빼도 상관없고요. 원래 조동사 뒤에 동사원형 이렇게 걸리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remain은 뭐뭐인 채로 남아있다라는 이형식 동사입니다. 요거 요즘 모의고사에서 많이 물어봅니다. 이형식 동사 어떤 성질이 있죠? 뒤에 보어 자리에 형용사 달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unexplained, 설명되지 않은이라는 형용사 형태가 들어간 거죠. 선생님, unexplained가 이거 형용사인가요? 이거 ed 붙었죠? 우리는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불러요? 과거분사라고 불러요. explain에다가 ed가 붙어서 explained, 설명된, 그 앞에 un이 붙어서 반대말이 된 것뿐인데 과거 분사든지 현재 분사든지 걔네들은 결국에 무슨 역할을 한다? 걔네들은 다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보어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거나요. 그래서 unexplained 잘 들어갔고, 자, 다시 내용을 좀 정리해 볼게요.
자, 여기가 빈칸이었는데, 여기가 빈칸이었는데, 자, 과학이라는 게 모든 걸 설명할 수가 없대요. 왜? 어떠한 하나의 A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이 A라는 개념을 설명하려면 B라는 원리를 가져와야 된대요. B라는 원리나 법칙을 가져와야 된대. 그럼 도대체 이 B는 도대체 뭐가 설명을 할 겁니까? 얘에 대해서는 설명이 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예로 나온 게 중력에 대한 얘기였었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왔죠? 이러한 법칙과 원리 중 얼마들은 그 자체로 설명이 되지 않은 채 남아있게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인간들이 만들어낸 개념이 뭡니까? 그래가지고 과거의 사람들, 옛날 사람들이 하도 생각을 하다가 더 이상 안 나오니까 만들어낸 개념이 뭐였어요? 옛날에 원시시대 때? 바로 신의 존재죠. 물론 신을 믿는 사람들은, 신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존재한다고 믿겠지만 이제 과거에 원시시대 과학이 발달하지 않고 막 그랬을 때 갑자기 막 비가 안 와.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 했어요? 하늘에 빌잖아요. 그죠? 신적 존재. 왜냐하면 비가 안 오는지 왜 그런지 이유를 몰라. 하지만 신의 존재를 만들어내게 되면 간단하죠. 그죠? 모든 게 다 해결되잖아. 다 이쪽에 돌려버리면 되니까. 그지? 신이나 종교가 약간 그런 개념이죠. 음. 거기다 돌려버리면 더 이상 원인을 찾을 필요가 없잖아. 그죠? 신이 만들었다. 그럼 끝나는 거 아닙니까? 원하면 초월적 존재이기 때문에. 자, 아무튼 과학에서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없고 하나의 원리를 설명하면 다른 하나의 원리는 설명되지 않은 채 남아있게 될 거다. 자, 나머지 보기들을 좀 볼까요? 일 번에 보시면 govern humans relationship with nature. 그 자연을, 자연과의, 인간의 자연과의 관계를 지배한다. 이 번 are based on 뭐뭇에 근거한다. Objective observation. 객관적인 관찰에 근거한다. 객관적 관찰에 대한 얘기는 아니었었고요. 자, 사 번 will be compared with other theory. 다른 이론들과 비교가 되어질 것이다. 이 이론과 이 이론을 비교하자가 아니었었죠. 음, 결국에는 해결되지 않은 채, 그러니까 설명이 되어지지 않은 채 남는 이론이 분명 존재하게 될 거다. 오 번 are difficult to use to explain phenomena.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하기에 어렵다. 뭐 현상에 대한 설명? 그거는 아닌 것 같죠? 어, 그 원리와 법, 그 법칙과 원리가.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그들 스스로 어, 설명이 되어지지 않은 채 남아있게 될 것이다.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해석 많이 읽어보세요. 단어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 분석 들어가셔야 돼요. 해석을 여러분 진짜 많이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머리를 믿으세요. 한 다섯 번쯤 읽잖아요. 해석을 다섯 번쯤 읽으면 어느 순간 띵 하고 이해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다섯 번이 이해가 안 되면 열 번도 읽어보세요. 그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이해하시고 단어 정리 싹 하시고 그리고 영어 분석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학교 내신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